아침에는 심근경색, 저녁에는 뇌출혈, 밤에는 이형협심증. 죽음을 부르는 질병에는 사실 발생하기 쉬운 시간대가 존재한다. 하지만 최신 연구를 반영한 24시간 죽음의 시계를 알면 자신의 병에 대한 대응도 수월해지지 않을까?
토토마마 세상의 모든 지식.
병이 생기기 쉬운 시간대는 정해져 있다. 잠을 자다 보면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지고 통증으로 목소리조차 내지 못한 채 어느새 돌아오지 않는 사람이 된다. 혈관이 경련하고 혈액이 지나가는 길이 좁아져 생기는 이형협심증 발작이 원인이다. 이 이형협심증은 낮보다 늦은 밤부터 이른 아침에 더 많이 일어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 때문에 발작으로 고생해도 동거가족이 눈치채지 못하고 일어나 보면 숨져 있는 사례가 많다. 이형협심증이 그렇듯 죽음을 초래하는 심각한 질환 중에는 발생하기 쉬운 시간대가 정해져 있는 것이 있다. 지치의과대학 명예교수 후지무라 기오 교수에 의하면
인간에게는 약 24시간 주기를 새기는 체내 시계가 갖춰져 있어 잠자기, 일어나기, 먹기 등 적절한 행동을 취해야 할 시기를 재고 있습니다. 일부 질환이나 발작도 마찬가지로 체내 시계 리듬에 영향을 받으므로 하루 중 일어나기 쉬운 시간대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 질환의 변동을 연구하고 있는 것이 시간의학이라는 분야입니다.
시간의학의 지견을 참조하면 심근경색이나 뇌출혈과 같은 죽음으로 이어지는 질환에 대해 발생하기 쉬운 시간대를 짐작할 수 있다. 여기에 죽음에 이르는 발작을 일으키기 쉬운 생활 습관도 감안하면 이른바 24시간짜리 죽음의 시계가 완성된다. 하루 중 언제 어떤 질환이 생기기 쉬운지 자세히 알아보자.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신경 써야 할 것은 뇌경색과 심근경색이다. 가나자와대 교수 안도 히토시 교수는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한다.
뇌경색도 심근경색도 피가 굳어 혈관이 막히면서 발병하는데 사실 혈액이 쉽게 굳어지는 데는 하루 중에 변동이 있어요. 특히 일어난 직후에는 체내 수분량이 적고 피가 걸쭉해서 굳기 쉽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오전에 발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모닝 서지 현상도 주의해야. 반면 뇌혈관이 터지면서 생기는 뇌출혈은 저녁에 일어나기 쉽다.
일반적으로 사람의 혈압이 가장 높아지는 것은 오후이기 때문에 혈관에 부하가 걸려 저녁쯤 뇌출혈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아요. 다만 혈압은 야간에는 낮게 아침에는 상승하므로 뇌출혈이나 대동맥, 해리 등 혈관이 찢어지는 질환의 위험은 오전에도 높아집니다.
특히 눈을 뜰 무렵 혈압이 급격히 상승하는 모닝 서지 현상을 일으키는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낮부터 오후까지 인간의 체내 환경은 비교적 안정적이어서 이 시간대에 발병하기 쉬워지는 심각한 질환은 그리 많지 않다. 그러나 일상생활에서는 평소에 무심한 습관이 죽음의 방아쇠가 되기도 한다. 대표적인 것이 화장실이다. 다카시마다이라 중앙종합병원 원장 후쿠시마 타카오 씨는 화장실의 숨은 위험성을 지적한다.
배변 때 강하게 힘을 주면 혈압이 갑자기 상승해 원래 고혈압으로 위험을 안고 있는 사람은 뇌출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변비 기미가 보이고 과도하게 힘쓰다 보니 뇌출혈이나 지주막하 출혈을 일으켜 병원에 실려 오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앞으로 추운 계절을 맞이하면 집안 온도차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교차로 혈압이 갑자기 오르내리는 히트 쇼크를 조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난방이 잘 된 따뜻한 방을 나와 추운 화장실에 가면 한난차로 혈압이 급격히 올라가 역시 뇌출혈 등을 일으킬 위험이 높아집니다. 같은 메커니즘으로 목욕을 할 때에도 히트 쇼크는 발생합니다. 따뜻한 방에서 나와 추운 탈의실에서 벌거벗고 있다가 갑자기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면 몸 주위 온도가 어지럽게 변화하는 바람에 혈압이 요동치고 맙니다. 특히 아침에는 혈압이 변동되기 쉽기 때문에 추운 날 아침 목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사소한 습관 변화로 인해 고질병으로 이어지는 변비 등은 잘 관리하여야 하겠습니다.
이제 만추를 넘어 추운 겨울로 들어서는 길목. 더욱이 위에서 살펴보았던 기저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낮과 기온차가 커지는 만큼 아침이나 밤에 외출 시에는 가벼운 모자나 스카프, 장갑 등으로 체온 조절에 힘써야 하겠습니다.